여기는 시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하늘광장입니다. 하늘광장은 서울광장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이자 시민들을 위한 각종 전시, 행사 등이 열리는 실내 광장인데요. 먼저 휴게 공간과 기획 전시 공간으로 구성된 팔 층은 시민들이 휴식을 취하면서 서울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전시를 즐길 수 있고요. 구 층엔 장애인 바리스타가 일하는 카페, 행복 플러스 가게 서울시청점이 있는데요. 이곳에선 서울광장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니까요. 맛있는 커피를 마시면서 서울의 또 다른 모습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구 층 하늘광장에는 시장에게 바라는 글이나 방문 소감을 남길 수 있는 시민 게시판도 있으니까요. 참여해 보시면 좋겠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하늘광장의 비밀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바로 하늘광장의 앞쪽 벽면이 유리가 아닌 두 겹의 비닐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인데요. 전문적인 명칭은 초박막 불소 수지 필름으로 필름 사이에 공기를 넣어 부풀림으로써 단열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닐의 불투명한 성질 때문에 유리보다 훨씬 조명을 아름답게 표현하는데요. 주말 밤에 시행되고 있는 서울시청의 경관 조명도 바로 이 비닐벽 때문에 더 아름다운 거랍니다. 서울시청사는 안과 밖 모두 시민들을 생각하며 새단장했다고 해도 결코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